전해드린대로 어제 국회에서 이상민 행안부 장관에 대한 탄핵소추안이 가결되면서 이 정국이 얼어붙고 있습니다. 이 후폭풍이 어디까지 번질지 두 분과 함께 자세하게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옥임 전 새누리당 의원 그리고 김효은 전 민주당 선대위 대변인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자, 어제 먼저 국회에서 있었던 일부터 영상으로 만나보시겠습니다.
행정안전부 장관 이상민 탄핵소추안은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비록 오늘이 대한민국 헌정사에 비통한 역사로 남을지라도 국가가 국민을 보호하지 못했음을 인정하고.
이상민 장관이 도대체 무슨 법을 위반했습니까? 경찰 수사 결과 직무상 위법이 확인되지 않았고.
거대 야당 슈퍼 갑질 협박 정치 중단하라!
예, 영상 보셨는데요. 자, 대통령에 대한 탄핵소추안 그리고 대법관에 대한 탄핵소추안은 있었지만 국무위원에 대한 탄핵소추안은 이번이 처음이잖아요. 어떻게 보셨습니까?
이미 대통령에 대한 탄핵 소추안을 경험하기는 했으나 이렇게 역사상 처음 있는 일들을 계속해서 만들어내는 이 상황이 과연 정상적인 정치 상황인가라는 의문이 들 수밖에 없고요.
예. 예.
사실 이태원 참사는 엄청나게 많은 인명의 피해를 가져온 비극적 참사였고, 이와 관련해서 법적인 그 책임 이전에 도의적 정치적인 책임을 지는 모습이 아쉬웠다라는 목소리가 있었던 것은 사실이지만, 이 타이밍에 야당, 특히 민주당 주도로 해가지고선 헌법상 그리고 법적으로 중대한 위반이 있었다라는 그러한 주장이 과연 얼마나 설득력이 있을까.
예.
그래서 민심을 보면 민심도 상당히 팽팽하게 지금 갈리는 것으로 나오는 상황이거든요.
예.
결국 이제 공은 헌법재판소로 넘어갔는데 그 헌법재판소에서 어떤 결론이 나오든 진영으로 갈라진 이러한 그 정치 상황을 수습하는 데는 참 여러 가지 난관이 도사리고 있겠다라는 그러한 감이 듭니다.
예. 방금 지적해 주셨듯이 탄핵소추안에 드러난 이상민 장관의 법 위반 사항, 그게 정말로 이제 탄핵에 충분한 이유가 된다고 민주당은 판단을 한 거죠.
그렇죠. 어제 탄핵안이 179명이 찬성을 했습니다.
국회의원들은 사실 국민의 여론을 반영을 해서 결정을 하는데요.
예.
그러니까 자꾸 지금 그 문제없다라고 주장하는 분들은 무슨 법과 헌법에 위배했냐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지금 이 참사를 대하는 100일이 흘렀습니다만 윤석열 대통령과 정부 이 태도와 인식을 보면 저는 이 자체가 저는 반국민적이고요. 이 반국민적이라는 것이 가장 법과 헌법에 위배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랬을 때 과연 국가가 무엇을 위해서 누구를 위해서 존재하느냐를 국민들이 계속 물었고 이번에 국회에서는 그 뜻을 받들어서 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국민들은 그 대통령과 어떤 정부 그들의 철학과 가치를 봅니다. 그런데 지금 윤석열 정부 출범에 몇 달 동안 보여준 태도, 국가관이랄까 국민에 대한 인식, 그리고 안전에 대한 인식, 이런 것들이 총체적으로 문제가 있다고 본 거고요. 그것이 결정적으로 나타난 것이 이번 참사에서 보여준 정말 그 많은 유가족들이 그렇게 비통해하면서 최소한의 책임, 정말 장관이라도 경질해달라, 그리고 분향소라도 제대로 해달라, 이거조차도 지금 철거한 해 만에 이런 논란이 있습니다. 이 과정을 보면서 국민들은 굉장히 분노를 했고요. 이거에 대해서 저는 국회의원들이 최소한의 도리로 정말 책임을 다하지 못한, 함께하지 못한 이거에 저는 최소한의 참회라고 보고 싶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탄핵안이 국회 문턱을 넘으면서 대통령실도 이제 상당히 격앙된 입장을 내놨습니다. 대통령실과 정무수석의 발언을 연달아 들어보겠습니다.
의회주의의 포기입니다. 의정사에 부끄러운 역사로 기록될 것입니다.
정부 입장에서는 뭐 헌법적이나 법률적으로 특별한 문제가 없는데 이렇게 탄핵한 선례가 없잖아요. 굉장히 좀 합리적이지 않다. 장관 한 사람 개인의 문제가 아니고 행정안전부가 결코 가볍게 볼 수 없는 그런 정부의 부처잖아요.
예, 아까 의원님께서도 헌재의 판단이 이제 궁금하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어떻게 좀 예측이 되십니까? 뭐 주변의 말씀은 어떻습니까?
우선 그 헌법재판소의 그 재판관 두 사람이 이제 임기가 끝나는 상황이고요.
예,
그래서 헌재의 9명의 재판관 중에 2명이 빠지면 7명이 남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탄핵안이 이제 그 탄핵으로 결론이 나기 위해서는 6명 이상의 찬성이 필요한 상황인데다가 지금 그 여당의 김도읍 의원이 법사위의 위원장으로서 소추위원으로 들어가는 다소 어색한 상황이 또 연출된 그런 상황이고요.
예,
아까 제가 민심에 대해서 말씀드렸지만은 실제로 이런 상황에서 정치적 도의적 책임을 지는 선제적 모습은 매우 아쉬웠어요.
음,
여당이나 또는 대통령실의 입장에서도.
그런데 과연 이것을 중대한 헌법 내지는 법적 위반으로 하면서 타이밍을 놓쳐가면서 지금 이제 탄핵으로 몰고 가는 이 상황에 대해서 혹시 이재명 대표에 대한 방탄 탄핵 아니야라는 의구심을 가지는 그러한 또 의견들이 있어요. 그리고 헌법재판소는 그동안의 대통령 탄핵에서 그 과정에서 보셨겠지만은 이러한 민심이라든지 정치적 상황이 굉장히 민감합니다.
예.
단순히 헌법과 법 위반만 판단하는 게 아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지금 뭐 예단하기는 쉽지 않지만 일단 민심에 있어서는 그 여론조사 인용하지 말라 그러셔서 제가 구체적으로 말씀을 안 드리겠지만은 상당히 팽팽하다. 그런 모습을 볼 수 있기 때문에 헌법재판소도 상당히 고민하고 있으리라 생각이 듭니다.
예. 방금 이제 정 의원께서도 이제 지적을 해주셨지만, 법조인들 중에서도 이번 탄핵 소추안 같은 경우에는 헌법재판소에서 기각이 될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지적을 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민주당에서는 만약에 이 탄핵 소추안이 헌법재판소에서 통과되지 못하면 뭐 어떻게 후속 대책이라도 있으십니까?
그러니까 이제 벌써 막 그런 얘기를 많이 하더라고요. 이게 무슨 뭐 위배 사안이냐, 뭐 역풍이 불 것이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요.
예.
저는 여기에서 국회가 아무것도 하지 않는 거, 저는 그거야말로 국민으로부터 거센 저항을 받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사실 이제 헌재에서 여러 가지 법리적 논쟁이 있을 수 있겠지만 국회는 국민의 뜻을 물어서 어제 탄핵안을 가결하는 것이 저는 맞다고 보고요.
예.
어제 대통령실에서 국회 통과 이후에 매우 빠르게 20분 만에 입장이 나왔는데 글쎄 의회주의 포기다, 의정사의 부끄러운 역사로 기록될 것이라고 굉장히 격양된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러면 왜 그때 참사 이후에는 대통령께서는 나서셔서 사과도 하고 유가족도 만나고 정말 후속 대책을 빨리 취하셨어야 되는데 지금 보십시오. 뭐 장관이나 이런 높은 사람들은 다 빠져나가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실무 책임이 있는 사람들만 책임을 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국민들은 이거에 대해서 문제가 있다라고 얘기를 한 거고요. 그리고 어제 정말 뭐 국무총리도 담화를 내면서 뭐 공백이 있으면 안 된다, 유감이다 이런 얘기를 했고요. 당사자인 행안부 장관 또한 국회가 국민이 위임한 권한을 뭐 잘 못 썼다 이런 식으로 또 평가를 했습니다. 어제 그렇게 다 뭐 짠 듯이 그렇게 들고 일어날 일이 아니라요. 어제 결과에 대해서 좀 겸허히 수용하면서 진정한 의회주의가 무엇인지, 그리고 정말 다시 원점으로 돌아가서 자신들을 좀 성찰하는 그런 시간이 좀 필요한 것 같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자, 저희는 다음 소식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와 오늘 국민의힘 전당대회 본경선 진출자를 가리는 여론조사가 진행 중이죠. 당권 주자들이 이제 표심 얻기에 분주한데 이른바 김나연대 등을 놓고 신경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관련 이야기 들어보시겠습니다.
뭐 연대 공식화, 연대란 표현도 그렇고 공식화라는 표현도 그렇긴 하지만 서로 손을 맞잡고 가기로 한 것이 사실이다.
글쎄요, 그 사진에 나타난 표정에 대한 여러 가지 해석들이 있지 않습니까?
나경원 전 의원이 지금 굉장히 내키지 않는 표정으로 압박을 받아서 지지 선언을 강요받는 듯한 모양새를 연출했거든요.
네. 예.
그렇다고 한다면은 나경원 전 의원의 지지층은 안 움직입니다.
예, 먼저 지난 주말 이후 진행된 여론조사 결과를 보면요. 김기현 의원이 45.3%가 나왔고 안철수 의원이 30.4%로 오차범위 밖에서 김 의원을 앞섰다고 나왔습니다. 자, 지난주와는 이제 역전된 결과가 나왔는데 이게 대통령실과 안 의원 사이의 신경전 뭐 그런 것들이 좀 영향을 미쳤다고 봐야 되겠죠?
조금 정도가 아니고 <laughs> 엄청나게 영향을 미쳤다고 보여집니다.
예.
그러니까는 아주 분명하게 그게 대통령이 됐던 대통령실이 됐던 이건 맞고 이건 아니야라고 꼭 집어서 말하듯이 이 장면도 사실은 우리나라 정치 상황에 참 보기 드문 그런 모습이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더군다나 김나연대 얘기가 나오는데 제가 불과 얼마 전에 그 나경원 의원이 스스로 포기를 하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이야기를 나눈 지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그리고 본인이 어떤 역할도 하지 않겠다 그랬는데 지금 벌써 뭐 연대 얘기가 나오는 상황 아니겠습니까?
그랬죠. 예.
그렇기 때문에 아마 그 특히 국민의힘을 지지하는 당원이라든지 지지자들 입장에서는 대통령이 지금 임기를 시작한 지 아직 1년이 채 되지 않은 상황에서 안정적인 국정 운영을 위해서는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되는 거라고 지금 가르쳐주고 있는 거 아닌가?
음. 음.
이런 생각을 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래서 그런 부분이 여론조사에 상당 부분 반영됐다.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 지난 주말에 또 다른 조사를 보면요. 이 김기현 의원이 31.2%가 나왔고 안철수 의원이 35.5%로 오차 범위 내에서 접전을 이루고 있는 조사도 있었습니다. 자, 앞서서 이제 저희가 영상으로 봤지만 이 김기현 의원과 나경원 전 의원의 김나연대를 두고도 이런저런 관측들이 많은데요. 자, 이런 게 여론에 어떤 식으로 좀 반영이 될까요?
어쨌든 이제 지난주부터 대통령실이 안철수를 세게 때리면서 저는 여론이 어느 정도 움직이고 있다고 보고요.
예.
뭐 나경원 의원이 뭐 마지못해 나온 것처럼 얼굴은 그렇게 보였지만 상당히 빠른 시간에 어쨌든 김기현 의원과의 연대하는 모습을 보여줬고, 그렇다고 나경원 의원 입장에서 지난번에 저렇게 수모를 당하고 안 나온다고 했는데 그렇다고 웃으면서 또 지지할 수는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실제 연대는 저는 이루어지고 있고요. 앞으로 선거가 진행되면서 좀 더 분명하게 저는 나경원 의원이 입장, 그러니까 의사를 좀 표명할 거라고 봅니다. 왜냐하면 지난번 직전 전당대회 21년 전당대회에서 이준석 대표가 될 때 나경원 전 의원이 2위를 했는데 당원 투표에서는 이준석 대표를 이겼습니다. 그래서 친윤이면서 어쨌든 기존의 나경원 의원을 지지했던 표들이 상당수 김기현 의원한테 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게 이제 김기현 의원 측에서 기대를 하는 것 같고요.
예.
그리고 절대 반윤은 할 수 없다라고 나경원 전 의원도 얘기했고 또 뭐 이런 흘린 얘기인지는 모르겠지만 내가 어떻게 안철수와 연대하겠냐 이런 얘기도 계속 나왔었기 때문에 상당히 나경원 의원 지지층이 김기현 후보 쪽으로 움직일 가능성이 크다, 저는 그렇게 보여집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론조사에서 또 이제 눈에 띄는 게요. 이준석 전 대표계의 천하람 당협위원장의 약진입니다. 두 여론조사에서 모두 10% 안팎의 지지율을 기록했는데요. 국민의힘 어제 오늘 여론조사 예비 경선 여론조사가 이제 진행 중인데, 이 천하람 위원장이 과연 본 경선에 진출할 수 있을까? 자, 이 부분도 굉장히 관전 포인트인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넘버 4 안에 들어갈 가능성이 점점 높아지고 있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예.
그 다자구도 속에서는 안철수 후보의 표를 잠식하는 효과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결국은 여론조사 투표를 하게 될 경우에 결선 투표로 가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이제 결선 투표 상황에서는 천하람 후보를 지지하는 그 표가 김기현 후보에게 갈 가능성은 그렇게 많지 않을 것 같다라는 상식적인 생각이 들거든요.
예.
아무튼 지금 이 천하람 후보의 지지도가 올라간다라는 것은 지금 국민의힘 내부에 반드시 뭐 이준석을 지지하는 사람들이 여전히 많다라는 그런 단순한 해석보다는 이 당의 지금 현상에 대해서 문제의식을 갖는 젊은 층의 표가 상당 부분 지금 반영되고 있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예. 자, 이 방금도 지적을 해주셨지만 천하람 위원장의 표가 과연 어떤 식으로 움직일까? 물론 뭐 다자구도상에서는 이제 천하람 위원장을 지지하는 분들은 이제 천하람 위원장을 이제에게 투표를 하겠지만 나중에 이제 결선 투표 두 명이 올라가게 되면 그 표가 둘 중에 어떤 후보에게 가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결선 때 영향력 있고 이제 지금 당장 보면 천하람 그 후보의 약진이 누구에게 불리할까 보면 저는 절대적으로 안철수 후보한테 불리하다고 보여집니다. 지금 천하람 후보가 어쨌든 이준석계라고 해서 지금 패키지로 움직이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뭐 친윤은 아니거든요.
예.
그러면 기존의 안철수 후보에게 갔던 상당히 이제 뭐 그 윤 쪽에 반발이 있는 그런 비윤계들의 표를 결국 가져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상당히 현재 상태에서는 안철수 후보한테 좀 불리하고요. 그리고 지금 안철수 후보는 선거 내내 지금 전략이 애매해졌습니다. 대통령실에서 대통령 끌어들이지 말아라라는 얘기도 했고요. 연대라는 표현도 쓰지 말라고 했기 때문에 아예 김기현 후보처럼 나는 확실하게 친윤 후보요라고 얘기도 할 수도 없고, 그렇다고 반대 비주류 목소리를 낼 수 없는 상태에서 또 비주류의 대표로서는 천하람 후보가 지금 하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어려운 구도인데, 그러면 과연 그 결선에 천하람 후보가 진출할 가능성도 높지만 김기현 후보 쪽에서는 오히려 천하람 후보가 결선에 왔을 때 불리하게 작용할 수 있기 때문에 처음에 끝낸다, 결선 없이 간다, 그런 전략으로 계속 갈 수도 있고요. 그러면 지금 천하람 후보가 이준석 꼬리표를 달고 가는 것이 당대표 경선에서 유리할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더 그 면밀한 검토가 필요하고요. 전 천하람 개인의 본인 목소리를 내는 것이 더 향후 정치적 행보에도 유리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리고 연대 관련해서 대통령실에서 안철수 의원을 꼭 집어서 지적을 한 바가 있죠. 이것과 관련해서 또 이진복 정무수석이 이런 말을 또 했습니다. 직접 들어보시겠습니다.
안철수 의원이 윤안연대, 윤핵관 이런 표현 안 쓰겠다고 하셨는데 대통령실에서는 앞으로 어떻게?
제가 일요일 날 국회에 와서 그런 이야기를 한 것은 더 이상 후보들이 대통령이나 대통령 비서실을 의도적으로 끌어들이는 일이 없었으면 좋겠다라는 뜻으로 이야기를 한 거고, 후보들이 그걸 아시고 그렇게 하신다면 저희들도 전혀 거기에 대해서 말할 생각이 없습니다.
자, 이진복 수석의 이 발언은요, 다시 한번 또 쓰지 말라고 강조한 것과 같다. 또 이런 얘기가 있어요.
네, 마치 또 그 정확한 그 바람직한 <laughs> 표현은 아닌데 확인 사살 하듯이. 그런데 이제 어떤 분은 이런 지적을 하더라고요. 김기현 후보 측에서 그런 얘기할 땐 가만히 있다가 안철수 후보 쪽에서 윤안연대 얘기가 나오니까는 굉장히 이제 그 대통령실에서 이 분노를 표출하는 거 아니냐, 이제 이러한 이야기도 나오는데요. 결국은 이 조금 전에 우리가 천하람 후보 얘기를 했는데 만약에 결선 투표로 안 가는 결론이 나온다면 그것도 천하람 때문일 것이고, 결선 투표로 가게 되면 그것도 천하람 때문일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것하고, 일단 컷오프가 돼서 4명의 후보가 이제 나오잖아요.
예. 예.
그러면 그 다음에도 요동칠 변수가 굉장히 많아요.
그렇죠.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제 TV 토론이거든요. 여기서 또 말 잘하는 천하람이 얼마만큼 실력을 발휘할 것인가에 더해서 그동안 상당히 눌변스러웠던 안철수 후보는 또 어떤 모양을 보일 것이며, 아직 토론의 장에 그렇게 낯이 익지 않은 김기현 후보는 또 어떤 모습을 보여줄 것인가. 그 토론을 보고 결정할 국민의힘 책임당원 유권자들도 상당수 있으리라 보여집니다.
예, 알겠습니다.
자, 그리고 민주당에서 그 대통령이 전대에 개입을 한다고 형사고발하는 방안이 이제 검토되고 있다고 하는데요. 자, 어떻습니까? 그 부분은?
글쎄요, 뭐 이제 이게 구체적으로 진행되고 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만 방금 그 이진복 수석이 최근에 자주 등장하는 것만 해도 굉장히 이례적인 거거든요. 정무수석이라 함은 오히려 그 야당과의 원활한 뭐 국회에서의 소통 이런 데 많이 나와야 되거든요. 근데 야당을 만나서 뭘 했다는 얘기는 없고요. 계속 지금 대통령실의 메시지를 전달하는 역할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지난 주말에도 뭐 연대 얘기하지 말아라, 무슨 얘기하지 말아라. 그다음에 지금 그런 거잖아요. 안철수 당신 아무것도 하지 말아라. 그러면 뭐 혼내주지 않겠다. 거의 이런 협박으로까지 들린단 말입니다. 그런데 그러면 정무수석이 이렇게까지 한다는 거. 그리고 대통령은 아, 나는 뭐 당비를 많이 내는 당원인데 이런 말도 못 하겠느냐. 이런 식의 얘기가 계속 나온다는 거는 이게 당정이 분리가 명확하고 대통령이 국정의 책임자로서 거기에 전념을 해야 되는데 온통 관심사가 당으로 가 있는 것이 아닌가. 그런 면에서 가뜩이나 대통령이 국정 운영에 문제가 많은데 이렇게까지 하는 거는 제대로 대통령 역할을 못한다. 민주당에서 그런 문제 제기를 할 수 있고요. 뭐 이런 법적인 것까지 가면 안 되겠죠. 그 전에 대통령실에서 좀 이런 것들을 정리하는 그런 모습이 필요하다고 보여집니다.
예, 예.
제가 그 관련해 갖고 간단하게 말씀. 이진복 정무수석은 이 여당 내부의 관계보다는 대야 관계에 더 노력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게 정무수석으로서의 존재감을 살리는 일이라 생각하고요. 지금 야당에서 뭐 이걸 고발하겠다 이럴 때 저는 그 영화의 그 한 대사가 생각이 났어요. 너나 잘하세요. 지금 방탄 때문에 모든 것이 이재명 대표 주도로 되어 있는 상황에서 그 당내 민주주의 뭐 이런 거를 언급하면서 대통령을 이제 고발하겠다 하는 것인데 민주당 스스로 좀 돌아볼 필요가 있다라는 것이고요. 아마 그렇기 때문에 대통령실이나 여당에서는 장관 탄핵을 지금 역사상 처음으로 해가면서 아주 탄핵을 이렇게 쉽게 생각하는 민주당이기 때문에 결국은 그 169석이라는 그 초거대 야당의 힘으로 대통령까지도 지금 탄핵으로 휩쓸려고 지금 벌써부터 일종의 이제 그 시도를 하는 게 아니야 이런 의구심을 갖고 있다라는 점에서 이런 민주당의 태도가 그렇게 국민들로부터 썩 반향을 얻기는 쉽지 않을 것이라 생각이 들어요.
저도 그럼 한마디만 할게요.
예.
어제 정진석 대표가 막 격양하면서 민주당을 향해서 대선 불복 하냐라고 얘기하는데요. 이제 그런 프레임은 맞지도 않고요. 이재명 대표 아니었어도 민주당은 이태원 참사에 대해서 책임을 물었을 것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그건 별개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자, 두 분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